안녕하세요. 김연수의 인생 지식입니다. 메타버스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을 한 권 소개하겠습니다. 10대들을 위한 미래사회 이야기, 박경수 교수 지음입니다. 10대가 읽어야 할 미래사회의 미래기술을 정리한 책입니다. 미래기술의 핵심을 담은 IT 교과서로 10대들의 경우 학교 공부를 하느라 정작 미래기술에 대해서는 단편적으로 아는 경우가 많은데 이 한 권의 책을 통해 바뀌고 있는 지금 현재 IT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청소년들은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어플이나 카톡, 페이스북, 유튜브 같은 SM 관련 어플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메타버스 시대로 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이 계속 확산되고 있다면 제포트와 같은 메타버스 플랫폼 향후 연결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욕구를 반영하여 급성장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가상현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회적 트렌드의 변화는 기술의 발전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을 구성하는 다양한 구성 요소들 중에 이런 요소들의 결합은 노이즈 마케팅처럼 계속 되뇌이게 되는 원격 제어 condensing 보일러 광고처럼 우리 삶에 이제 깊숙이 들어와 있는 것들도 있고, 아이언맨 같은 영화에서는 극도로 발전된 모습이지만 스마트 글라스처럼 현실에서 이제 막 상용화 단계에 들어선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IT 기술의 발전은 그냥 신기하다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의 삶을 이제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는 사회를 sensing 사회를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모든 것을 감지할 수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초연결 사회, 이제 시간과 장소, 대상인에 제약받지 않고 이에 따라 사물 인터넷 시장도 또 급격히 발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한 사람이 가지고 다니는 디지털 디바이스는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2021년도에는 500개로 늘어 2003년도에 비해 100배가 늘어났다고 이렇게 이 책에는 기고하고 있습니다. 케빈 베이컨의 6단계 법칙처럼 이미 페이스북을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을 보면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서로 미국 대통령이라고 해도 온라인상에서 만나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가상현실, 증강현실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냥 듣기에는 차이가 없어 보이는 이 두 단어는 차이는 이미 서비스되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2018년에 방영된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드라마에서 AR 게임을 소재로 한 적이 있습니다. 다소 과장이 심한 이 드라마는 그러나 기술 자체는 충분히 가능한 것을 소재로 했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가 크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로봇 3D 프린팅을 비롯해서 현재 개발된 기술과 향후 다가올 미래 사회의 기술 중심에 대해서 아주 잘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더 나아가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4차 혁명 이후 세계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4차 혁명에서도 여전히 인문학적 통합사고가 필요했다면 이는 단지 사실과 진실을 넘어서 통합적 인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진실을 뛰어넘은 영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간 미래에 대한 지향적인 대책이 이제 없다는 점에서 가장 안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4차 혁명은 산업혁명이 역사상 가장 빠르고 과격하며 추이를 예상하기 어려운 점 정도로 급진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는 5차 산업혁명이 바로 이어질 것이라는 생각이 이제 듭니다.
때문에 4차 산업혁명의 후유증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5차 산업혁명, 6차 산업혁명을 준비하는 후대들이 빨리 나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청소년들이 바로 그 시대라고 이 책은 기고하고 있습니다. 김연수의 인생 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